안녕하세요. 피할 수 없는 운명 백삼십오 번째. 오늘은 시어머니에게 재산을 꽤 물려받은 여자분 사주를 가지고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시겠습니다. 어느 날 중년 여자분께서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쭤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제 시어머니가 편찮으신데 시어머니 생년월일이 정확치 않아서 그러는데 제 사주만 보고 재산을 좀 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 사주를 보고 집중해 봅니다. 그리고 그분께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본인 사주를 보니 시어머님이 재물을 꽤 쥐고 계시는군요. 시어머니에게 재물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시어머니가 편찮으시다고 했죠? 그러니 시어머님을 진심으로 보살펴드리고 케어를 하세요. 그러면은 시어머니에게 한 재산 넉넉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상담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잊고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 작년 가을에 그분이 일부러 찾아와 말씀하시네요. 선생님 말씀대로 시어머니를 진심으로 돌봐드렸더니 건강도 찾으시고 저에게 재산도 넉넉히 물려주셨네요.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께 앞으로도 시어머니 케어를 잘 하시라고 당부드린 후 상담을 마친 사연입니다. 자, 그럼 이분 사주에 어떤 것을 보고 시어머니에게 재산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지 사주 속에 들어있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사주 속에 들어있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들여다볼 사주가 되겠습니다. 을묘년 임오월 기축일 기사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을묘년생이시면 천구백칠십오 년생이시죠. 이천이십일 년 올해 마흔일곱이 되시는 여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상담 오셔가지고 시어머니가 편찮으신데 시어머니 생년월일시가 부정하게 해서 본인의 사주를 보고 시어머니에게 재산을 좀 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냐고 물어본 그런 상담이었습니다. 자, 그럼 사주 형국을 파악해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일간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흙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흙이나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비겁인 흙부터 찾아볼까요? 흙은 일지의 축토 작은 흙, 시간의 기토 작은 흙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오안의 기토, 시지 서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월지의 오와 작은 촛불, 그 다음에 시지의 사와 큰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그러면 내편의 세력이 제법 있죠? 축토, 기토, 작은 흙, 오와 사와 어, 작은 불, 큰 불까지. 이렇게 되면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일간의 힘을 빼는 후에 뭔가요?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이 빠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빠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흙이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쇠가 되겠습니다. 재성은 물, 관성은 나무가 되겠네요. 자, 식상인 쇠부터 찾아볼까요? 쇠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네요. 지장간에만 있습니다. 일지 축토 안의 신금 작은 쇠, 시지 서안의 경금 큰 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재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월간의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축토 안의 계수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다음에 관성인 어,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연간의 을목 작은 나무, 그 다음에 연지의 묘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그러면 상대편의 세력은 어, 임수, 큰물, 그 다음에 을목, 묘목, 작은 나무가 있네요. 자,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자, 을목과 묘목은 어떤가요? 나를 극한 오행이죠? 나를 극한 오행인데 나를 극하고 있나요? 아니죠. 오화에게 을목, 묘목이 목생화를 하네요. 그래서 화생토로 이어지는 관인상생이 돼서 이 을목과 묘목은 내 편이 돼버리네요. 그러니 사주가 아주 강해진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아주 신강한 사주팔자가 됐는데 용신은 뭔가요? 용신은 바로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임수가 되겠습니다. 여름에 태어난 이 기토가 이 임수를 손에 가려보면 알겠죠? 손으로 가려보면 바로 조열한 사주가 되죠. 여름에 목마른 땅이 쩍쩍 가르게, 갈라지는데 이 임수가 있어서 조우도 해주고 물을 공급해주죠. 나무에게도 물 주고 흙에도 물 주고 불을 견제하고 그런 소중한 용신이 됐네요. 희신은 뭔가요? 희신은 운에서 쇠가 오면 좋겠습니다. 쇠가 와야 어, 강한 사주를 설을 해주고 또 금생수 수생목으로 통관도 해주니까 쇠가 어, 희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신은 임수, 희신은 쇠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는데 이 사주의 오늘 그 상담 내용이 뭐였죠? 시어머니에게 재산을 좀 받을 수 있느냐.
자, 이분 사주에서 시어머니가 어딨나요? 기토로 태어나신 분 바로 재성이 시어머니죠. 여자분 사주에서 관성, 관이 남자이기 때문에 관을 생해주는 물이 바로 재성이 시어머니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재성이 시어머니가 됩니다. 재성이 튼튼한 용신으로 돼 있죠. 큰 물로. 그러니 시어머니가 큰 재물을 쥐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당당하게. 그래서 한 재물을 쥐고 있는 그런 시어머니입니다. 라는 얘기가 될 수 있고, 시어머니에게 재산을 받을 수 있는지를 물어봤죠. 나에게 오른팔이죠. 용신은 용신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운기 흐름도 경자년이죠. 작년이 경자년으로 흐르기 때문에 식신생재가 되면서 물기운을 생하기 때문에 물기운과 통관이 되기 때문에 바로 운기 흐름도 어, 재산을 시어머니에게 받을 수 있는 운기가 돼서 제가 어, 시어머니에게 한 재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통변했던 게 바로 이 이유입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편찮으신데 많이 보살펴 주라고 그랬죠. 케어를 해줘야 그래도 받을 수가 있다. 바로 케어해주고 돌봄이 식상이죠. 식상이 있어야 이 물이, 이 물과 내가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어머니를 진심으로 케어를 하라는 이유도 바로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주팔자에 큰 물이 용신으로 잡혀 있으니 큰 재물이 되고 시어머니가 지고 있는 형상이고 그 물이 나에게는 귀중한 용신이기 때문에 한 재산을 받았던 여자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주 속에 시어머니가 용신이라 시어머니에게 재산을 받을 수 있었던 여자분 사주로 사주 속에 들어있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들여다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